안녕하십니까, 방랑자입니다. 아, 이제 남김천 아이씨에서 관리가 어렵다고 이쪽으로 좀 옮겼댄만은 그쪽에서는 등검은 말벌이 아예 없었는데 이쪽으로 오니까는 등검은 말벌이 엄청 날라옵니다. 그래서 앞전에 이제 계속 어, 디밀린 약을 묻혀가 날려 보내다가 음, 이제 어, 등검은 말벌도 이제 여왕벌들이 깨어나서 하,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시기부터는 약을 묻혀가 날려, 날려 보내는 게 아니고 이 트랩을 잡, 트랩으로, 트랩을 설치해 가지고 여왕벌을 날려 보내야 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사향수가 흘리나는 게 이것들이 이제 엄청 오는데, 요 주전자를 이걸 설탕이 좀 있는 거를 놔뒀더만은 요 주둥이에 열이 들어가 가지고 말벌이, 등검은 말벌이 엄청나게 들어가가 있는 걸 요렇게 좀 잡아가 이래 죽였습니다. 아이고, 땅바닥 깔리 가니까 이게 잠자리채에 잘 들어가도 안 할락하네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런 시기에는 이제 음 약을 묻혀가 날려 보내는 게 아니고, 약을 묻혀가 날려 보내면은 자칫 어 꿀벌들에게 피해가 갈 수가 있습니다. 얘들이 이제 먹이를 먹기 위해서 군사가 약하거나 이런 데는 벌통 안으로 막 들어가기도 합니다. 들어갔다가 벌들이 나오면은 또 도망 나오고 이러기 때문에 요 시기에는 이제 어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에는 약을 묻혀가 보내면은 자칫 내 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부터는 이제 트랩, 트랩을 설치해 가지고 이 등검은 말벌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 저도 빨리 이 트랩을 좀 가지고 와야 되겠습니다. 어, 트랩을 남김천 거기에 이제 놔뒀는데, 거기서도 이제 혹여나 또 여왕벌이 깨 나오는 놈들이 있으면은 고, 그 놈들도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음 잡아야 되니까는 가끔가다 저렇게 뭐 낚아채 가는 벌도 있지만은 어 그거는 이제 극소수고 보니까는 이게 먹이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등검은 말벌들이. 음. 그래서 이제 그 시기에 맞춰서 벌들이 음 어떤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등검은 말벌을 잡는 방법도 바뀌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왕벌도 활동하는 시기고, 이게 이제 먹이를 활동하는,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이제 그냥 약을 안 묻힙니다. 지금은 그냥 아예 잡아 죽여버리고, 이제 아니면은 어 트랩으로 이제 트랩을 설치해 갖고 그렇게 이제 잡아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양봉장을 이쪽으로 옮겨 놨더만은 막 갑자기 말벌들이 엄청나게 날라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벌이 없었기 때문에 <coughs> 어, 약을 꾸준하게 날려 보내지는 못했고, 요 옆에 이제 거기에 이제 등검은 말벌을 날라오는 걸 일부 이제 약을 좀 묻히가 날려 보냈더만은 일부 이제 벌집은 저주 저부대지야 저기에 이렇게 완전히 붕괴됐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산속에도 이제 벌집이 좀 보이기는 하던데, 음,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약 묻혀 보내는 시기에는 늦었다, 늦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늦었다 요렇게 보시고, 어, 지금부터는 이제 트랩, 음, 말벌 잡는 트랩 있지야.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야. 거기에다가 그냥 지금 이 시기에는 이 설탕물만 넣어줘도 이게 잘 도를 것 같아요. 설탕물만 넣어줘도. 그러면은 이제 벌들은 또 설탕물을 먹고 가까이 겨울 양식 부족한 부분을 또 좀 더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말벌, 등검은 말벌들은 이제 고기에 먹이 먹으러 왔다가 트랩 안에 갇히도록 그렇게 이제 일부 트랩은 설치를 하고, 또 이제 작은 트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제가 만든 유인제, 저 뭡니까, 음, 아이고 도망가 버렸네. 유인제 이제 그 저 어 자두 자두 열 가지인 거를 가지고 그거를 이제 효소를 담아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효소를 넣어 가지고 여기에 계속 이렇게 몰리지. 요 설탕물을 좀 흘려놨더만은 흘려놨더만은 아이고 땅바닥 낮게 깔리가 가니까는 이 트랩 안에 참 저 잠자리 안에 잘 잡히도 안 합니다. 여기에 지금 요렇게 나눈 게 요 주전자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요 말벌들이 요 설탕 냄새를 맡고, 예, 요 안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한 열 마리 정도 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지들끼리 설탕물에 빠져가, 요 주둥이로 들어가 가지고 지들끼리 빠져 가지고 설탕물을 부으니까 막 주르륵 말벌들이 나와 가지고 그놈들이 이제 좀 음, 못 나니까는 이렇게 좀 밟아 죽였는데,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트랩을 설치해 가지고 그냥 아무 유인제만 넣어도 지금 이 시기에는 잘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왕벌을 잡고 또 내년 봄 삼월 중순경부터 사월 중순까지 또 활동하는 여왕벌을 잡으면은 이제 등검은 말벌로부터는 조금 자유롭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가 영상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 또 잘 여왕벌을 잘 저거 제거를 해가지고 내년에 말벌 등, 등검은 말벌 피해를 얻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